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한번 보여드릴까요?
가자, 같이. 민수가. 그래, 나가, 같이.
어?
걸어가야 돼, 근데.
막 물건도 때려 부시고 막 욕도 하고 그러던데?
네.
그거 누구한테 배웠어?
모르겠어요.
모르겠어? 혹시 미안한데 민수야, 너 장애가 있니?
네. 네.
민수가 엄마 머리 잡고 이렇게 성욕 같은 거 이렇게 그렇게 말을 하고 창녀야 이렇게 하고 그렇게 욕을 했어요.
네.
이게 동네 사람들 하지 말라고 했는데 또 밖에서도 민수가 머리 잡고 흔들었다 봐요.
네. 네.
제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또 집에서도 머리 잡고 아까도 경찰 왔고 또 주인 아저씨도 또 동네 사람이 말해서 방 또 빼라고 하는데 애기 엄마도 지금 아프거든요. 당뇨 혈압이 있어서 술을 안 먹은데 또 애가 그렇게 안 해야 되는데 맨날 엄마하고 그렇게 하니까 애기 엄마도 술을 마시고 하니까 그러니까 민수가 고쳐야 되는지 안 고치니까 좀 답답하네요.
네. 네. 만약에 어머니 민수가 또 그러면 제가 다음에 올 때는 아버님 어머니 경찰 대동해서 오겠습니다.